아, 예, 예. 아, 요게 이제,
어, 어, 어. 그리고 낮으면 허리 쪽에서 따라가는 거고, 얘 플랫은 몸, 몸 중간에 맞춰서 따라가는 거고, 높으면 머리, 머리 이 정도 이렇게 따라가는 거 얘가.
아.
예, 예. 아, 음.
고도가 달, 그거 설정하는 거예요.
그거 뭐가요?
그러면 한 중간 정도로 플랫 정도 다 중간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봐.
예.
이게 제어를 눌러요.
아, 요거요?
아, 치, 제어가 뭐, 뭐 하는 거예요?
누르면, 눌러, 누르면 여기로 가잖아. 그러면 스타트 눌러, 눌러버려. 그러면 이제 따라간다고.
아, 제어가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어. 근데 아까 얼굴에 인식을 안 시켜서 그래.
그렇게 쓸 거야. 아, 그럴 거야, 맞아.
아, 지금 이제 인식 시켜봐요.
그래서 누굴, 지금 이제 다시 스타트 눌러봐요.
가는지.
왜냐면 얘가 누굴 따, 이제는 이제 움직여 보세요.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안 따라가는데?
아, 인식이
딴 사람 보고서 따라가.
<laughs> 안 따라가는데? <laughs> 얘 나, 나 따라오는데? 잠깐만, 나 따라오나? 아무도 안 따라오네, 이거. <laughs> 맹탕이네.
마탱이들이 이렇게 해야지 인식하고 온다 그러던데. 갔어 지금.
아니, 저 투요, 투.
얼마나
<laughs> 아니, 따라온다는데 안 따라와. <laughs>
안, 안 움직여도 돼요.
그래요?
바로 해버려.
팔로우로?
어. 팔로우로 해가지고 이리 와. 아니 저기 아, 아니 여기 제어로 가. 제어로 가.
너무 가까이 가르쳐 주신다, 붙어가지고.
제어로 가서 얼굴 자 얼굴 여기 여기 설정이 됐잖아.
아니, 너무 가까이 붙어서 가르쳐 주셔.
설, 설정이 됐지.
<laughs>
본인이 설정돼. 아, 우리 나오면 안 돼. 본인 설정 됐어? 스타트로 가 이제.
<laughs> 아니, 안 가잖아, 지금.
아니야, 여기가 인식이 안 돼 있어, 아직.
아니야, 아까 막 네 명 이거 봐, 이거 다 돼. 네 명이 돼 있잖아.
<laughs>
네 명이 돼 있다고. 다시 혼자만 해. 어. 됐어 이제. 혼자만 해. 혼자만 그 초록색 안에 딱 들어와야 돼.
예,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까 네 명인데 얘가 누구 쫓아가시려고 얘가 애가
<laughs> 우리 <laughs> 아니, 왜 정직이님이 딱 옆에 붙어가지고 지금 비키시라고 하잖아요, 우리 크리스찬님이.
애가 어 얘가 혼자서 오잖아. 이제 움직여봐요.
와, 뒤로 간다, 뒤로 가.
빨리.
이거 모드가 틀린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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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어, 아, 이게 그 모드가 다른 거야.
아, 지금 들어. 이게 거기만 됐다고 된 게 아니라 얘 꺼 꺼도 돼요?
이거 손으로, 손으로 착륙하는 것도 할 수 있어요?
이게 거기만 됐다고 게 아니라 여기가 드론이야.
손으로?
거기가 드론으로 돼 있잖아. 지금 아무리 설정을 해도 여기가 돼 있는 걸로 얘는 움직이는 거야.
아, 요거, 요거. 요, 아, 그렇겠죠.
여기가 간판이야.
아, 예, 예. 그러니까,
거긴 팔로우 했는데 여긴 드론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가 팔로우가 돼.
그러니까, 팔로우 해야죠. 팔로우.
그리고 이제 얼굴하고 눌러봐요. 이제 됐어.
예, 이거 영상은 우리 총무님이 꼭 받아서 다 쓰세요, 이거. <laughs> 이거 완전히.
가봐 이제.
강의, 강의 영상.
옆으로 더 가요.
<laughs> 어.
가봐요. 쭉 가요.
더 가.
쭉 가요.
가.
쭉 가요. 가기 싫대.
<laughs> 안 가. 아니, 우리 총무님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뭐. 아, 예?
이거 뭐, 개 하나 먹이려고 했더니 이게 개가 안 따라다니네.
아, 팔로우로 됐고 중간 플랫.
그렇죠.
아니, 이거 뭐, 뭐.
자, 하잖아 이제.
이야, 이제 가네.
아까 스타트 안, 잘 안 먹혀서 되잖아.
뛰어봐요. 주인님 뛰세요.
<laughs> 뛰어봐요, 뛰어봐.
이야, 역시 꽃게님, 아니 꽃게님이 아니고 캐롤 우리 총무님이시네. 역시.
저거 설정 올려줄게.
빨리 오시래요. 설정 올려준다고 또 다른 방법 가르쳐준대요.
저기 그 저기 노, 높이하고 원거리로 바꾸면 돼.
예, 우리 우리 <laughs>
올라마다 내 보지도 않는 애가.
우리 캐롤님 유튜브 영상 확실히 나오네. 오늘 쓸 영상.
아까 저기 아니 저거 팔로우 다시 가봐요.
예.
아까는 중간하고 플랫이니까 요번에는 어 아, 안 꺼졌다. 다시 제어로 다시 나가. 여기가 이, 이, 이거 스탑을 시켜야지.
예, 오케이. 예.
스탑만 시키고 다시 저기 설정 들어가.
예, 어.
들어가고 이제 팔로우 들어가요.
예, 팔로우.
중간하고 플랫이니까 요번에는 멀, 멀리 원거리 높음으로 바꿔.
멀게. 어, 원거리 높음.
원거리 높음 그리고 제어로 가서 가서 스타트하고 가봐요 이제. 스타트하고 움직 가.
아.
약간 높이 올라가. 멀 더 멀리 멀리 높이서 따라간다고 이제 가봐요. 자, 올라가잖아. 애가 올라가잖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정말 잘 되네. 역시 우리 총무님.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서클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은 이동시키지 마. 건전지만 따라. 바로 해줄게.
아유, 또 다음 코스 강의 들어갑니다.
아, 그래. 스톱.
어, 오늘 완전히 꿀팁이네, 꿀팁.
들어가서 아 저기 그 뭐냐 서클 한번 해봐야겠다. 그럼 서클 눌러요.
예, 예, 서클.
서클 그러면 이 미터 지금 이 미터로 돼 있고 플랫은 플랫은 저기 자기 몸 위주로 하는 거고 이제 이, 여기는 플랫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네.
예, 예. 그러니까, 에, 이게 동영상 하면,
제어. 아니야, 동영상은 이미 동, 얘가 동영상이란 얘기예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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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영상으로 설정이 이미 세팅이 돼 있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고정이야. 자, 제어.
예. 일단 눈을 맞추고,
아, 제어 누르고. 아니 이미 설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 됐잖아.
아, 그래?
저거 됐잖아.
음.
스타트하고 얘가 이제 이 미터로 돌 거예요.
스타트.
이야. 돌아봐요. 왜 안 돌아?
아, 여기 대표에 안 됐잖아. 대표 간판이 바뀌어야 된다니까.
어디, 어디? 어.
꺼봐. 대표 내가 대표 간판이 바뀌어야 된다 그러잖아.
대표 간판이 바뀌어야 된다잖아요.
어, 어.
대표 간판.
아까 설정에서만 안 끝나고 얘가 얘가 서클이 돼야 된단 말이야. 서클 눌러봐요.
어이, 맞아.
그렇지. 이제 이제 스타트 눌러봐요.
서클. 인제 스타트.
예, 이제.
눌러, 눌러, 눌러. 이제 이 미터 돌아.
예.
내가 항상 간판이 바뀌어야 된다고 그랬지.
맞아, 맞아. 올해 때.
설정만 했다고 되는 게 아니여.
음.
이게 돌잖아.
오, 역시 끝까지 잘 듣고 배우셨어요.
내가 설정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간판이 메인 간판이 바뀌어야지 얘가 인식을 하는 거야 거기를.
예. 그 오늘 가서 집에 가서 강의 다시 한번 들으세요.
헬릭스나 부메랑 같은 거 아주 멋있어요. 조금 넓은 데서 하는데 여기가 넓은 데 딱이네.
예.
여기 좀 멋있는 샷이 이거 맞춤 설정. 이걸로 들어가.
예, 맞춤 설정.
또 다른 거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요건 좀 특별한 건데,
예.
아, 다음,
요거 다음 하고,
특별한 거.
또 다음.
다음.
이제 확인.
두, 야, 두 마, 야, 이거 왜 하나?
여기서는 이제 요, 요, 여기는 좀 진짜 멋있는 게 있어요. 이거 눌러봐요. 몇 개 있어요. 중에서 이렇게 저기 세 가지가 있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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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메뉴가. 메뉴에서 히, 헬릭스를 눌러봐요.
예.
헬릭스는 사 미터로 설정된 거야.
예.
아, 사 미터.
어. 이, 이거는 이제 자기가 노, 더 이렇게 넓은 데서 이걸 조정할 수 있어. 한 육 미터로 여기 넓으니까 육
아,
예,
미터 해도 돼.
예, 예.
육 미터로 해도 된대요.
육, 육, 육으로 해. 육 미터로.
예, 육 미터로
어,
헬릭스 육
하고.
오늘 확실한 꿀팁 전수입니다.
미터. 그리고 제어로 가. 내가 설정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메인이 서클이 돼 있으면 서클이 되니까 여기를 헬릭스로 바꿔야지.
예, 오케이.
메인을. 이, 이, 헬릭스, 아, 아까 헬릭스였죠.
예.
그거 헬릭스. 그러면 이제 스타트하면 얘가 어, 아 잠깐만. 저거 저거 쟤 내려요. 이제 왜 배터리 다 됐대.
내리는 거. 아, 아,
그러면은 잠깐만요. 똥으로 해가지고 어디 갔어?
온대, 온대.
아, 이제 저, 저 알티에이치 됐네.
예.
알티에이치 됐네.
음, 리턴 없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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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터리 이십 퍼센트는 디제이가 이십 퍼센트대는 리턴 됩니다.
어, 예, 이미 그렇게 바꾸면 이제 이제 교체해가지고 헬릭스하고 부메랑 들어갈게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계속 이어서 강의 들어갑니다, 우리 정님.
이렇게 가야 건전지만 따라.
<laughs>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바로 이어서 메뉴만 바꿔주면 돼.
예. 예.